어흥사랑 TV. 안녕하세요. 자연이 아름다운 곳을 찾아서 어흥사랑TV는 오늘도 수석 탐석을 나가는데요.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지난번에 받은 작업장이 있어서 작업장을 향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오늘 명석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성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잠시 후 또 돌밭에가 인사 올리겠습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돌밭에 도착했는데요. 탐석은 불가능할 것 같은데 공사장 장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래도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쫓겨날 것 같긴 한데 이 작업장에서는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철수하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곳 탐석지 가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기서는 한 점도 못했습니다. 탐석 못하게 하고 그러진 않는데 돌이 너무 없어서 이동합니다. 어흥이가 섭다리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를 엮어서 참나무를 대고 흙을 분 다리인데요. 한번 직접 걸어 보도록 할게요. 참 정감이 있습니다. 아우, 수석도 예쁜 게 많이 보이네요. 아우, 물속에 예쁜 수석들이 많습니다. 깊어서 들어가 볼 수는 없고 섭다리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우 출렁출렁하네. 제가 찍는 촬영하는 재주는 없습니다. 무너질 것처럼 출렁출렁합니다. 아, 물고기들도 많다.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잘 들어가는 호박석 한 장 또 올려드립니다. 양각으로 조각이 잘 된 수석 한 장 올려드려요. 여기 또 호박석 한 점 보이네요. 없다. 달처럼 들은 수석 한 점 발견 올려드립니다. 물속에서 아주 괜찮은 수석 한 점 발견했습니다. 3단 평석의 경의 변화에 참 멋지네요. 너무 커서 가지고 갈 수는 없고요. 영상에만 담아갑니다. 감상하십시오. 참 멋져요. 제가 물속에서 한 장 건졌는데요. 선돌에, 세필 선돌에 초생달 반달이 잘 들어갔습니다. 올려드립니다. 35에 25 정도 됩니다. 감상하세요. 근데 구도가 맞지는 않으나 합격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방금 제가 뽑아서 또 한 장 올려드립니다. 고포 줄기 진짜 잘 들어갔어요. 보세요. 참 멋지네. 이야, 아름답다. 참 멋져요. 세상에 물줄기가 아주 개똥차게 들었습니다.
너무 커서 못 가지고 가요. 두고 가야 할 돌 영상에만 올려드립니다. 감상하시고 힐링하세요. 중창강의 겨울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우리 강산입니다. 어흥이가 탐석지를 옮겨서 지금 탐석을 하고 있는데요. 또 들어오자마자 한 점 발견했습니다. 행운의 숫자 보십시오. 7, 넘버 7. 많이 여백도 없고 많이 부족해요. 또 7자는 아주 잘 들었습니다. 보십시오. 행운의 7. 이쪽도 보여드리고 수마도 잘 됐네요. 합격. 감사합니다. 어흥이가 또 한 점 찾았는데요. 신기하게 네모칸이 탁 딱딱 잘라져 있습니다. 참 이런 돌도 처음 보는 돌인데요. 쑥돌 계열인데 참 신기하네. 상부에 하얀 차돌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 칸이 아주 딱딱 정확하게 잘라져 있습니다. 뒤쪽도 보여드리고 뒤쪽은 줄무늬가 잘 들어갔네요. 가지고 갈게요. 참 특이하네. 이런 돌도 저 처음 봅니다. 어쩌면 이렇게 딱딱 잘라져 있을까. 정말 신기한 돌이에요. 합격. 무늬결이 좋아요. 살짝 변화 보이고 뒤쪽도 폭포가 살짝 있네요. 폭포도 살짝 들어있고, 또 마음에 들지 않아서 두고 가겠습니다. 제가 또 한 점 캤습니다. 차돌인데 물을 한번 뿌려보고요. 투봉으로 아주 공이 잘 들었네요. 아, 멋지다. 자대 짜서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석질 좋고 뒤쪽은 더 영향이 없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 두고 갑니다. 물은 싹 씻어 드릴게요. 안녕. 제가 또 한 점 뽑았는데요. 하얀 무늬가 들었습니다. 무슨 무늬인지 모르겠으나 뚜껑도 보이고 항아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우유통 같기도 하고 옆에 손잡이도 있고 석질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 뒤쪽엔 없네. 또 마음에 안 들어 두고 가겠습니다. 제가 또 한 점 찾았는데요. 무늬가 기똥차게 들었어요. 근데 밑에가 자연파가 나서 이건 그냥 이렇게 수반에 묻어 놓으시면 됩니다. 뭐 반 딱 잘라서 달도 반달보다 조금 더 센 달이 떴습니다. 밑에는 백로의 구리 같기도 하고 뒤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은 하얀 하얀 무늬가 들었습니다. 앞쪽이 더 예쁘네. 두고 갈게요. 물을 뿌리니까 달이 사라집니다. 또 한 점 찾았습니다. 사람 형상을 하고 있는 수석 한 점 찾았어요.
또 탐석지를 또 평창강으로 옮겼는데 여기서 기념석 한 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순수하지 않습니까? 합격. 여인상 잘 들었어요. 30에 30. 자, 여기 또 한 점. 칼라 기똥차게 들었습니다. 뒤쪽도 보여드리고 앞쪽이 더 예뻐요. 아우, 예뻐라. 두고 발견했어요. 문양 잘 들었습니다. 멋지게 들었어요. 옆에 파가 나서 두고 갑니다. 한 점 발견했어요. 누님 멋지게 들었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뒤쪽도 예쁘네. 아, 아름답다. 세상에 멋져 멋져. 소품 합격. 수마도 좋고 칼라 두 칼라 잘 들었습니다. 까맣게 노을도 잘 들었고 단풍산인 것 같아요. 여기서 또 무늬가 한 점 나오는데요. 아직 다리 완성은 안 됐는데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밑에 경이 잘 들었습니다. 두고 갈게요. 돌아가는 꽃풍차 멋집니다.